출애굽기 3장 6절부터입니다. 3장 6절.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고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네, 아멘. 예, 그만큼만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자, 여기 이제 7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누구를 보셨다 그랬어요. 애굽 사람 보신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고, 예, 내 백성의 뭘 보았다고요? 고통. 예, 하나님이 내 백성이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내 백성, 내 백성. 예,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고 계세요. 마치 우리가 여러 자녀들이 있을 때, 막 초등학교 이제 수업을 마치고 막 쏟아져 나올 때, 다른 자식은 우리 눈에 안 들어와요. 누구만 딱 들어와요. 내 새끼, 내 자식이면 딱 눈이 들어오는 것처럼 애굽 사람들 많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님이 택한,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딱 눈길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당연하죠? 예, 내 백성, 예, 내 자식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1절, 2절, 3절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창조했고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지었은즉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속, 구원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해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세 번이 나와요. 내가 너를 지었고 만들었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고, 내가 너를 피값으로 구속, 구원해 냈으니 삼중적으로 너는 내 것이다. 그러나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사야서 43장. 아멘. 너는 내 거다. 너는 내 백성이야. 내가 너를 구원했어. 너는 특별한 내 자식이야. 그러니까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라. 예, 든든하죠? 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예수님의 피값이 지불된 성령으로 인치신, 아니 영원전부터 계획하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은 내가 내 백성의 뭘 보았다고요? 고통을 보았다. 내 자식이 아파할 때 부모 마음이 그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백성, 우리 백성의 고통을 보았다. 그리고 또 뭘 들었대요? 7절 계속 보시면 내 백성의 고통을 내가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뭐하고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게 내 백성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랬어요. 무엇을 들었다고요? 하나님이 부르짖음을 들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애굽 사람들의 그 학정 때문에 막 노예로 막 너무 힘들으니까 막 부르짖는 거예요. 내 백성의 고통을 보았고 내 백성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다. 그렇죠. 보고 듣는 거예요. 그렇죠. 시편 94편 9절에 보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며 눈을 지으신 이가 어찌 보지 아니하시겠느냐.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그 고통을 보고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예. 그렇죠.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스러워할 때 그걸 보고 계세요. 우리의 신음소리를, 우리의 부르짖음을 그분은 들으시죠. 예. 아무리 어린이가 많아도 내 자식이 엄마 할 때 그 엄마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특히 여자들은 귀가 발달됐더라고요. 예, 갓난아기 우리는 못 듣는데 아우 애기 우네 하고 달려가요. 보통 사람 못 들어요. 엄마는 들어요. 자기가 낳은 새끼 그 울음소리를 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9절을 보시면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뭐하고 달하고 애굽 사람들이 그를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예, 그 부르짖음, 그 학대, 그 고통을 내가 들었고 보았다. 그러니까 모세야, 너 가라.
어린 자녀가 있어요. 그냥 보통 엄마 그러면 아, 왜 그래? 그냥 평범하게 부르면 엄마, 아빠 그러면 왜? 그러고 말아요. 근데 엄마 그러면 깜짝 놀라서 돌아봐요. 그렇죠? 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그러고 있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돌아보시는 거예요. 더 특별히 5살 먹은 아이가 아니면 뭐 3살 먹은 우리 아들이 또는 딸이 엄마! 그냥 놀래가지고 막 부르짖으면 깜짝 놀라 달려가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는 거예요. 아버지, 저야! 부르짖는 거예요. 너무 힘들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단숨에 그 기도 소리, 그 신음소리, 그 고통을 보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어요? 시편 50편 15절이죠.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날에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내게 와서 SOS를 쳐라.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다. 예레미야 33장 3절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리라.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 시대는요, 마지막 초읽기에 들어간 종말의 시대이기 때문에, 예, 종말 중에서도 말세 중에서도 말세 지말이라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비상의 시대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비상의 때입니다. 이 종말 말세가 되면 세상 사람들은 더 악랄해지고 마귀는 더 날뛰고 자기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계시록에 나오죠. 마귀는 더 날뛰어요. 자기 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제 곧 지옥불에 다 쓸어서 넣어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마귀는 더 날뛰어요. 예. 그래서 비상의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상기도를 하지 않으면 믿음 지키기가 힘들어요. 마귀가 날뛰기 때문에. 세상에 더 악랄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개인적으로도 영적으로 영적인 상태를 보면 다 비상의 때입니다. 지금은 다 부르짖어요. 옛날처럼 옛날 한경직 목사님, 예? 옛날 뭐 또 누구예요?
김창일 목사님 옛날 시대처럼 조용히 기도하고, 아이 뭐 그렇게 소리를 지르냐고 조용히 묵상 기도하라고, 60년대, 70년대, 80 그런 식으로 기도하면 안 돼요. 그 당시 설교를 지금 한다? 씨도 안 먹힐 거예요 아마. 지금은 강력한 설교가 필요하고, 지금은 저 사람들이 다 강박해지고 마귀가 다 날뛰고, 지금은 비상시국이기 때문에, 비상의 때이기 때문에 지금은 기도도 부르짖어야 되고 설교도 그냥 세게 강력히 외치지 않으면 끄떡도 안 해요. 그렇죠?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옛날 같지 않고 세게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지금 부르짖을 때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부르짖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 기도를 받으시더라. 이렇게 해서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너무 학대가 심하고 막 못 살겠어. 그냥 막 맨날 채찍을 때리고, 맨날 그 뭐야, 그 벽돌 굽기 하고 피라미드 짓게 만들고, 그냥 채찍을 다 다니면서 막 때리면서 빨리 안 해? 이 뭐 하는 거야? 이 게으른 민족이구나 막 하면서 너무 먹고 살기 힘들고 살아가기가 힘들으니까 막 부르짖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의 부르짖음을 보고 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8절을 보세요. 8절 보시면 내가 내려가서, 직접 내려오시겠대요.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뭐하고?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뭐하여? 인도하여 어떻게 하리라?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겠다. 예. 생각만 해도 아름답고 광대하고 젖과 꿀이 막 흐르는 땅. 꿀이 흘러요. 그냥 흐르니까 담기만 하면 돼. 젖, 우유가 풍성해. 예. 내가 내려가서 건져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인도해 주겠다. 그래서 직접 내려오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를 마귀의 손아귀에서, 용의 발톱에서, 우리를 저주 재앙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직접 내려오신 분이 누구냐고요? 아, 예수님이잖아요. 하늘과 땅보다 크신 그 주님, 창조주 그분이 직접 오셨어요. 육체로. 직접 오셔서 우리의 죄, 그놈의 죄 때문에 마귀한테 잡힌 거거든. 볼모 잡힌 거거든. 그놈의 죄값을 탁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돌아가시면서 피 흘려 갚아주셨잖아요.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중생케 하셔서 구별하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이끌어내셔서 말씀 듣게 하시고 사실을 알게 하시고 양육해서 우리를 저 영원한 가나안 땅 천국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도 직접 내려오셨어. 그래서 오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래서 우리가 직접 내려오신 예수님께 붙으면 우리를 구하러 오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보혈을 의지하고 십자가 붙들고 직접 내려오신 성령 충만함 받으면 오늘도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하나님의 나라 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먼 훗날 직접 천국에 가는 건 물론이고 지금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 나라 그 풍성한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도 부르짖으세요. 아멘. 오늘도 부르짖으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주님의 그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속으로, 하나님의 아버지 지성소 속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오늘도 부르짖읍시다. 회개하면서 특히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우리 설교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외침, 그 신음소리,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보시고 직접 내려오셔서 오 주님 우리를 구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오늘도 우리의 SOS를 받으시며 오늘도 우리의 비상기도를 받으셔서 오 성령을 부어주셔서 주님이 직접 오시고 성령님이 직접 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환난과 고통과 마귀의 발톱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재앙과 저주와 고통으로부터 건져내시고 우리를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옵소서. 주여 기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비상기도 부르짖는 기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내일 거룩한 날이 옵니다. 아버지, 택하신 백성들을 다 이끌어내 주옵소서. 주여 기도가 가득 차게 하소서. 말씀의 권능으로 기름을 부으소서. 새가족 새가족 저 용의 발톱에서 마귀의 손아귀에서 택하신 백성들 방황하는 가나안 성들 다 이끌어내 주옵소서. 등록신자 구름 떼차로 보내줘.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